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천 서구에 위치한, 서구 마전동에 위치한 주택가에 위치한 빌라 소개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빌라 단지 위치 있죠. 굉장히 조용합니다. 그리고 대로변도 가깝고요. 마전역 도보 오 분 거리 위치했습니다. 높은 건물이 없어가지고 답답함도 없고요. 조용하죠. 타운하우스의 원동 같은 느낌입니다. 지금 보시면 세대별로 일 세대 일 주차 가능합니다. 딱 열 세대별로 주차할 수 있게끔 주차 공간 만들어 놨고요. 입구부터 보안기 돼 있고 깨끗합니다. 관리도 잘 돼 있네요. 입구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밀번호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음, 보시면 관리 잘 돼 있죠. 깨끗하고요. 씨씨티비 있고 엘리베이터도 있습니다. 이제 실내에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올라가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요, 인천 서구 마전동에 위치한 빌라입니다. 마전역 도보 오 분 거리 위치했고요. 주변에 롯데마트, 초, 중, 학교 모두 도보 오 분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 층 중 이 층이고요. 방 두 개 깔끔하고요. 엘리베이터 있습니다. 이 층 필로티 주차장 있으며 신혼부부나 부모님들 살기 좋은 투룸입니다. 입구 굉장히 넓습니다. 입구에 이렇게 중문이 있어서 현관, 방음방 보는 것도 좋고요. 투룸인데 입구가 굉장히 넓습니다. 입구도 넓고 신발장도 넉넉하게 있습니다. 입구가 넓어서 답답함이 없죠. 중문을 나오면은 넓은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양쪽으로 방이 있고요. 거실 공간 보면은 굉장히 넓습니다. 쓰리룸 거실 공간만큼 넓어서요. 육, 칠인용 소파 놓고 티비 놓고도 넉넉한 공간입니다. 한쪽은 이렇게 나무로 아트홀을 해놨고요. 포근한 느낌입니다. 이 방향은 남동향입니다. 남동향이고 주택단지 위치해 있고요. 단지형이어서 조용합니다. 이쪽에 주방 공간, 주방 공간 브라운 색상으로 포근하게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 넉넉합니다. 상부장, 하부장 넉넉하게 있고 양문형 냉장고 넣을 수 있는 공간도 폭넓고 깊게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공간이 깊어서요. 이쪽에 놓고도 앞으로 냉장고 문이 안 나올 만큼 넉넉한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첫 번째 방. 첫 번째 방 방향도 똑같이 남동향이고요. 여기는 침실로 쓰시면 좋을 공간입니다. 옷장에 들어오면은 열한 자 정도 들어올 것 같습니다. 여기 화장실 공간. 화장실 수리 한번 했고요. 깨끗하죠. 좌변기와 세면대 뒤로 젠다이 공간이 있어서 욕실 수납하기도 좋고요. 샤워기도 한쪽 끝에 있습니다. 폭이 넓어서 답답함도 없고요. 여기 두 번째 방. 뭐 침실로 이쪽으로 쓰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붙박이장이 들어오면 여기 열두 자 들어올 것 같습니다. 붙박이장 놓고 옷방으로 만들어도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는 보일러실 및 세탁실 공간이 있습니다. 폭이 넓죠. 대용량 세탁기, 건조기 모두 놓을 수 있습니다. 건조대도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 탄성 코트로 마무리해서요. 뭐 결로, 누수, 습기도 없네요. 네, 지금 보신 이 매물 인천 서구 마전동에 위치했습니다. 마전역 도보 오 분 거리 위치했고요. 롯데마트, 초, 중학교, 중학교 모두 인근에 위치했습니다. 조용한 주택가 위치했고요. 오 층 중 이 층 엘리베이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